택시기사들이 못 살고 맨날 카카오 갑질에 놀아나고 30년 40년 많게는 50년 가까이 개인 택시를 하고 늙어 죽을 때까지 택시를 하는 이유도 또 3D 업종에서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퇴직 위로금도 늦게 받고 번호표 받고 조합이 문란해지고 이게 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겸직을 안 해서 그래요. 여러분은 재테크를 안 해서 그래요. 여러분은 대학을 안 나와서 그래요. 배우지 않다 보니까 무식하고 한 가지만 고집하니까 그렇게 늙어 죽을 때까지 여러분들은 택시만 집착하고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수정하세요. 남은 인생을 재테크도 하고 재테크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근력이 감소돼 근감소가 되니까 운동도 하시고 공부도 하시고 방통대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더불어 공부도 하고 평생 교육을 받으세요. 컴퓨터도 배우시고 정비도 배우시고 운전만 하시지 말고 유튜브도 하시고 할 수 있는 걸 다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고등학교에서 수석을 하고 우리 어머니가 뇌출혈로 쓰러져서 병간호 봉양하다가 택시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7년 만에 도시락 싸가지고, 물론 위장병 때문에 하루에 100명씩 태워두니까 밥 먹을 시간이 없더군요. 옛날에는 30년 전에는 종로바닥이 여의도 광장이 인산인해 했지 않습니까? 합성하고 막 그래서 돈을 벌었어요. 24시간 풀로 벌었어요. 그래서 IMF 주식 폭락, 부동산 폭락, 예, 금리 연 20%, 환율 1불당 2,000원 올라가고 개인택시 폭락하고 그럴 때 개인택시를 샀어요. 3,700을 도시락 싸서 돈을 모아가지고, 그래가지고 2, 3년 만에 갚고 200만원 중고차 4년 타고 드디어 2000년 월드컵 다 세차 UEF를 사가지고 끌다가 또 2011년 K5 사도 또 이렇게 또 소나타 유레즈 사가지고 끌고 다닙니다. 아파트도 재테크하고 달러 이런 거 재테크해서 돈을 벌었어요. 또 공부도 방통대 하고 여러 가지로 애들도 인하대 공대 또 항공정비시키고 또 이렇게 사업도 시키고 재테크를 시켰어요. 여러분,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직은 자본주의예요. 예, 세계 무역 8위에 올라가고 군사력 세계에 이렇게 수도 선수국가 안에 들어가고 우리가 이렇게 북한보다 예, 물론 북한은 비대칭을 핵을 보였지 우리는 많은 전략을 많은 이렇게 군사 이렇게 미래 무기를 확보하고 있어요. 미국이 우방이고 미국이 주도하고 이걸 잘 활용을 하고 외교도 잘하고 지정학적 위치에서 우크라이나보다 우리는 정말로 이런 것을 모든 걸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 다시 얘기합니다. 재테크하세요. 꼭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세요. 감사합니다.